잠깐만 귀 기울여 주시겠습니까? 이 이야기는 뉴스에서 스쳐 지나간 정책 이야기가 아닙니다. 바로 여러분의 삶 한가운데를 통과해온 이야기입니다. 어느 날 아침 신문을 펼치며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던 기억. 텔레비전 속에서 또다시 규제라는 말이 흘러나오던 순간의 허탈함. 그때 여러분은 어떤 생각을 하셨습니까? 이제는 끝인가? 아니면 또 지나가겠지? 이 질문 하나로 오늘 이야기는 시작됩니다. 끝까지 들으시면 왜 수많은 정책이 있었지만 시장은 늘 다른 길로 갔는지 스스로 고개를 끄덕이게 되실 겁니다. 처음엔 아주 조용했습니다. 집은 그냥 집이었고 내 가족이 쉬는 공간이었습니다. 그러나 어느 순간부터 집은 숫자로 평가받기 시작했고 사람들의 마음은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정부는 걱정했습니다. 너무 빠르다. 너무 오른다. 그래서 하나둘 규제가 나왔습니다. 세금을 올리고 문턱을 높이고 거래를 막았습니다. 그때마다 방송에서는 말했습니다. 이제 잡힌다. 이제 안정된다. 그 말을 믿었던 분들도 많으셨을 겁니다. 여기서 잠깐만 더 들어주십시오. 바로 그 믿음이 오늘 이야기의 핵심 갈등으로 이어집니다. 한 중년 부부의 이야기입니다. 평생 성실하게 일하며 아이들 키우고 노후를 준비하던 분들이었습니다. 젊은 시절 어렵게 마련한 아파트 한 채, 더 욕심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규제가 시작되자 주변에서 말이 나왔습니다. 지금 팔아야 한다. 더 오르기 전에 정리해야 한다. 텔레비전에서도 전문가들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부부는 밤마다 상의했습니다. 혹시나 손해보면 어쩌나? 아이들 결혼 자금은 어떻게 하나? 결국 그들은 결정을 내립니다. 정책을 믿기로. 집을 팔고 조금 더 작은 곳으로 옮겼습니다. 마음은 편해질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흐르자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팔았던 집의 가격이 다시 이야기되기 시작한 겁니다. 주변에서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아직 끝난 게 아니라고. 부부의 마음은 그때부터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여러분의 기억도 함께 흔들리고 계실 겁니다. 나도 비슷했다. 나도 그랬다. 하고 말입니다. 갈등은 더 깊어집니다. 또 다른 정책이 나왔고 또 다른 약속이 흘러나왔습니다. 이번엔 진짜다. 이번엔 다르다. 사람들은 다시 움직였습니다. 거래는 잠잠해졌고 언론은 안정이라는 단어를 반복했습니다. 그런데 시장은 늘 조용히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눌러놓으면 더 튀어오르는 용수철처럼 말입니다. 부부는 다시 계산했습니다. 다시 사야 하나? 이미 늦은 건 아닐까? 이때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하셨습니까? 혹은 어떤 선택을 하지 못하셨습니까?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동네의 또 다른 어르신 이야기가 이어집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정책은 늘 뒤에서 온다. 시장은 앞에서 움직인다. 그는 규제가 나올 때마다 가만히 있었습니다. 사고 팔지 않았습니다. 대신 사람들의 마음을 봤습니다. 불안해하는지, 기대하는지, 분노하는지. 그리고 어느 순간 조용히 움직였습니다. 그 결과는 어땠을까요? 바로 다음 이야기를 듣지 않으면 마음이 불편해질 겁니다.
시간이 흐르며 결과는 갈렸습니다. 정책을 믿고 움직인 사람들은 후회와 안도의 감정을 오갔고 시장을 관찰한 사람들은 조용히 웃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누가 옳았느냐가 아닙니다. 왜 그런 선택을 하게 되었느냐입니다. 규제는 늘 선의로 시작됩니다. 그러나 시장은 사람들의 욕망과 두려움으로 움직입니다. 그 간극이 바로 우리가 수십 년 동안 반복해서 봐온 장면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장면을 떠올려 보십시오. 저녁 식탁에 둘러앉아 뉴스를 보며 한숨 쉬는 부부. 자녀에게는 말하지 못하는 불안, 그리고 속으로 다짐합니다. 다음엔 흔들리지 말자. 이 다짐이야말로 오늘 이야기가 전하고 싶은 진짜 메시지입니다. 정책을 맹신하지도 말고 무시하지도 말고 자신의 삶의 속도를 지키는 것. 그것이 결국 시장을 이기는 유일한 방법이었습니다. 이 이야기가 마음에 남으셨다면 앞으로도 이런 깊은 이야기들을 계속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해 주신다면 큰 힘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부터는 조금 더 깊은 이야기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그 중년 부부 그리고 동네 어르신의 이야기는 사실 우리 모두의 이야기이기 때문입니다. 단지 이름이 다를 뿐 겪어온 시간과 감정은 놀라울 정도로 닮아 있습니다. 부부는 어느 날 우연히 예전 동네를 다시 찾게 됩니다. 아이들이 다니던 학교 앞, 자주 가던 시장 골목, 계절마다 산책하던 공원, 모든 것은 그대로인데 유독 그 아파트만 달라 보였습니다. 더 높아진 것도 아닌데 더 멀게 느껴졌습니다. 그곳에는 이제 다른 사람이 살고 있었고 부부의 기억만 남아 있었습니다. 그날 집으로 돌아오는 차 안에서 말이 없었습니다. 서로의 마음을 알면서도 차마 꺼내지 못한 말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말은 아마 이랬을 겁니다. 그때 우리가 조금만 더 버텼다면 어땠을까? 이 지점에서 많은 시청자분들이 가슴이 먹먹해지실 겁니다. 왜냐하면 비슷한 순간을 한 번쯤은 겪으셨기 때문입니다. 선택의 결과보다 더 괴로운 것은 그 선택이 정말 옳았는지 끊임없이 되묻는 마음입니다. 정책은 늘 명확한 말로 설명되지만 사람의 마음은 그렇게 단순하지 않습니다. 불안과 기대, 분노와 체념이 뒤섞여 하루에도 몇 번씩 바뀝니다. 시장은 바로 그 마음을 먹고 자랍니다. 또 다른 사례를 하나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은퇴를 앞둔 가장이 있었습니다. 평생 직장만 바라보고 살아왔고 부동산에는 큰 관심이 없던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주변에서 하나둘 이야기하기 시작합니다. 이제는 조심해야 한다. 가진 사람들만 이득을 본다. 그는 그 말이 불편했습니다. 자신도 가진 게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는 움직이기로 합니다. 줄이고 정리하고 안전한 쪽으로 가기로 합니다. 마음은 한결 가벼워졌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자 또 다른 감정이 찾아옵니다. 허탈함이었습니다. 아무 일도 하지 않은 사람들의 자산이 더 커졌다는 이야기를 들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장면이 나옵니다. 그는 어느 날 혼잣말을 합니다. 나는 틀린 선택을 한 걸까? 아니면 그냥 다른 선택을 한 걸까? 이 질문은 단순하지만 아주 깊습니다. 시장을 이겼느냐 졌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자기 자신과의 싸움이기 때문입니다. 규제는 외부의 힘이지만 결정은 늘 우리 안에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후회도 우리 몫이 됩니다. 정책이 발표될 때마다 사람들은 반응합니다. 어떤 사람은 겁을 먹고 어떤 사람은 기회를 봅니다. 그 차이는 정보가 아니라 태도에서 나옵니다. 오랜 시간 시장을 지켜본 사람들은 압니다. 시장은 단번에 꺾이지 않는다는 것을, 잠시 숨을 고를 뿐이라는 것을, 그리고 그 숨 고르기 동안 가장 흔들리는 것은 가격이 아니라 사람의 마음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이쯤에서 한 가지 질문을 던지고 싶습니다. 만약 그 시절로 돌아간다면 여러분은 같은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아니면 다르게 하시겠습니까? 이 질문에는 정답이 없습니다. 다만 이 질문을 끝까지 붙들고 가는 사람이 결국 시장보다 오래 살아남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다음 선택을 더 신중하게 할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야기의 후반부로 갈수록 분위기는 조금 달라집니다. 처음엔 분노와 아쉬움이 컸다면 이제는 이해와 수용이 자리 잡습니다. 부부는 어느 날 대화를 나눕니다. 그때 우리는 최선을 다했다. 그 말 한마디에 오랜 응어리가 조금 풀립니다. 시장을 이기지 못했다고 해서 인생을 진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받아들이게 된 겁니다. 마지막으로 전하고 싶은 장면이 있습니다. 한 노인이 공원 벤치에 앉아 이런 말을 합니다. 집값은 오르락 내리락 하지만 시간은 한 방향으로만 간다. 이 말은 단순하지만 아주 무겁습니다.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은 숫자가 아니라 시간이라는 뜻입니다. 규제는 또 나올 것이고 시장은 또 움직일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하루하루는 다시 오지 않습니다. 이 대본을 듣고 계신 지금 이 순간에도 어딘가에서는 또 다른 정책 이야기가 흘러나오고 있을 겁니다. 그 소식에 너무 휘둘리지 않으셔도 됩니다. 대신 자신의 삶을 돌아보십시오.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선택인지, 내 마음이 버틸 수 있는 결정인지, 그 기준이 서 있을 때 비로소 시장은 우리를 흔들지 못합니다. 이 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만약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 한쪽을 건드렸다면 앞으로도 이런 깊은 이야기들로 함께하고 싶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동행해 주신다면 큰 힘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